600년경에 이미 400년 전부터 소아시아에 살았던 그리스인인 포카이아 사람들이 프랑스 남부 마살리아, 현재의 마르세유를 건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의 뒤를 따라 확대되는 해안 식민지에서 핵심 역할을 할 그러한 장소였고, 바로 이 시기 때 최초의 켈트 문화의 중심지가 유럽의 광활한 중서부 지역에서 한창 발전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켈트인의 중심지는 6세기 내내 수많은 재화가 모이는 곳, 역동적인 문화를 가진 곳이었고 블링블링했던 군주들이 다스리는 화려한 사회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인들이 이미 켈트인을 알고 있었고, 도대체 켈트인이 누구야? 소아시아 출신이었던 지리학자와 작가인 밀레토스의 헤카타에오스는 6세기에 켈트인이 누구냐면 어디 사냐면 리구리아의 이웃나라로 켈트인을 언급했습니다. 현재의 프로방스 북쪽에 거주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5세기의 그리스 역사학자 헤로도토스가 켈트인이 사는 곳이 다뉴브강, 그러니까 독일 남부에서 발원을 해서 흑해로 흘러 들어가는 이 다뉴브강 주변이랑 지브롤터 해협 동쪽 끝인 헤라클레스 기둥 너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회의 탄생은 광활한 지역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지대에 건설된 성채나 요새를 보면 이제 읽을 수 있는데, 성채 가운데 중요한 12곳이 있습니다. 아마도 군주나 수장이 기거했던 것으로 추측을 할 수 있는데, 그 지역의 경제와 정치는 물론 독일 남부에서부터 스위스, 프랑스 동부에 이르는 유사구조의 사회들을 강력한 연합체로 만드는 구심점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성채 가운데 하나가 바로 슈투트가르트 북으로 호에나스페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남부에 자리하고 있고 다뉴브강을 굽어볼 수 있는 호이네부르크, 그리고 스위스 중부에 있는 유이틀리베르크, 그리고 서부의 샤티용 쉬르글란, 그리고 프랑스 동부의 몽라수아 등이 알려져 있는데, 좀 더 최근에 발견한 평지의 유적지에서는 이들의 성채에서 찾은 것과 똑같은 유물이 나온 거야. 특이한 점은 유물 중에 지중해에서 수입한 물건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지중해랑 교역이 굉장히 많았던 거야. 이러한 유적지들은 프랑스 중동부의 브라니쉬르루아르 같은 교역 장소였거나 북서쪽의 부르주처럼 좀 더 색다른 군주의 거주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세기에 부르주의 몇 개의 무덤을 팠는데 수입된 청동 그릇이 발굴이 됐어요. 초기 철기 시대 문명은 장엄했고 남쪽에서 수입된 이국적인 물건이 풍성하고 의식은 조금 더 복잡해지고 디테일해졌고 엄숙한 의식에 따라서 거행을 해서 군주의 힘이 강력한 컬러를 띠게 되었습니다. 군주들은 켈트인의 가장 중요한 존재였고 궁전에 대한 것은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스위스 북부 비트노이어 호른 성채에서 보통 물건보다 큰 이중 건물이 발견됐는데 통치자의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호이네부르크에서 멀지 않는 기시빌텔하우의 한 고분의 기단부에서는 거대한 주거지를 그린 것으로 보이는 설계도가 발견이 된 거예요. 호이네부르크는 가장 넓게 발굴된 성채로서 단단한 성벽이 아주 놀라운 특징이 높이가 4m에